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해파랑길 1코스 예정입니다. 짜여진 트레킹 코스라 사전조사는 하지 않았습니다. 오륙도 돌아가는 연락선마다 약간 멜버른 거기랑 해파랑, 남파랑, 서해랑 등 다양한 지도가 있습니다. 제가 필요한 건 이거. 여기 오륙도 해맞이 공원부터 시작입니다. 이번 계획은 1에서 4코스까지입니다. 3일 예상하고 있고요. 자, 그럼 해안길 따라 걸어보겠습니다. 오늘 바다 잔잔합니다. 아직 위쪽까지 소문나지 않아 그렇지 곧 많이들 오실 거라 예상되어집니다. 주기적으로 계속된 이정표 또는 해파랑길 표시가 있습니다. 대략 영상 5도 될 듯한데 바람이 없어 솜잠바 덥네요. 그럼 겉옷 벗고 다시 출발. 잘은 모르지만 오래된 철망으로 봐서는 안쪽 국가시설인 듯합니다. 배들의 무사안녕을 기원하는 돌부처상 바위. 아마 저기가 오늘의 목적지로 보입니다. 이리로 해서 광안리 지나 해운대를 지나 오래전부터 업무차 부산에 계속 오고 있지만 이런 시간을 가진 건 처음이네요. 몇 편 찍어보고 괜찮으면 당분간 소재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 수경지로 딱인데요. 하지만 갈 길이 구말리기에 잠시 쉬는 것으로 만족합니다. 다른 시그널 같은 거 없고 해파랑길만 있어 좋습니다. 산길과 달리 목표 지점이 계속 보여 걷는 내내 조급함이 덜합니다. 대략 3km 정도 왔군. 좌우로 해운대 랜드마크가 우뚝 솟아 있습니다. 뭐라도 좀 마셔야겠네요. 안에 아무도 안 보이고 문도 안 열리네요. 물을 안 챙겨왔고 목이 마르지만 산길이 아니기에 불안감 없습니다. 여기도 제주도처럼 주천강 옆 요선암 돌개구멍 정말 신기하게 느꼈었죠. 바닷가 돌개구멍은 어떤가 봐야겠습니다. 네, 이것들보다는 바다와 랜드마크가 더 눈에 들어옵니다. 큰 무덤이 있어 이기대라고 이른다. 뭐하는 곳인지 궁금합니다. 그냥 농막 같습니다. 이것도 괜히 궁금하네요. 안 보입니다. 와, 마치 해군배 같은 느낌 듭니다.
As a kid, I used to live out by a lake, with lightning bugs collecting
시원한 물회 한 그릇 먹고 싶다. 시간도 그렇고 남은 거리도 그렇고 아직 자격 없습니다. 헷갈릴 지점엔 어김없이 있습니다.
And those were the years that I hold so dear. And it felt right having you by my side.
해운대까지 11km.
I would never waste your
메가마트 이름 좋네. 아웃백에서 립에 맥주 먹고 싶네. 그래도 반 지점은 가서 먹어야겠죠.
time when we were young.
여기가 거기랍니다. 느그서장 남평동 살제.
I don't wanna lose
Good.
I've been wishing on the
걷다 보니 어느새 광안대교가 바로 눈앞에 보입니다. 발코니가 특이하네요. 그 옛날 저런 구조 개발했을 것 같습니다.
Those lazy days where we would sit out on the pier.
네, 광안리 해수욕장 진입합니다.
Everything was
계속 해변길 따라
anything that you would tell me, I just couldn't wait to hear. And we'd soak up the sun,
저 멀리 광안대교가 멋스럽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cause it felt so right having you by my side. I would never waste your time or mine. Do you ever think about that?
별도 준비해온 것부터 처리해야 합니다. 일정상 점심은 커피에 빵으로. 땡기지는 않고 그냥 신기합니다. 산림 내 트레킹만 해봐서 식빵 한 봉지 준비해왔습니다. 서울부터 가져왔기에 이것부터 처리해야 하죠. 시간도 다소 빠듯합니다. 목표 지점을 향해 걷는 게 목적이죠. 와, 이 거대한 테트라포트를 저기서 쉬었을 걸 하는 아쉬움으로 계속 보게 되네요. 밀락이군요, 여기가. 어느새 오전 멀리서 보이던 왼쪽 랜드마크가 앞에 있습니다. 저 앞 발송닷컴 부산지사 지나가네요.
있을만한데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모르겠습니다. 당연히 건너야 할 겁니다. 해파랑길은 무조건 해안선 따라가면 될 겁니다. 운 좋으면 여기서 비박하고 여기도 가능할지 모르고. 해운대 영화의 거리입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저도 모두 처음입니다. 참 높고 멋스럽네요. 바다와 다리를 보라고 만든 걸까요? 꼭 저긴 공원 같습니다. 저기 비박 어려울 듯 하네요. 사전조사를 하면 걱정과 염려가 많아지기에 그냥 왔습니다. 삼안으로는 민박이 있습니다. 잠시 멍하니 보게 되네요. 오늘은 첫날이라 저런 곳 안 부럽습니다. 그런데 다들 어디를 그리 가시는 걸까요? 아하, 에이펙 기억납니다. 조지 W 부시며 다들 여기에. 천장에 포인트 눈이 가도록 지었네요. 저기가 오륙도이고 대략 15km 온 듯 합니다. 저기 보이는 백사장이 해운대 1코스 끝지점입니다. 여기서부터는 한 2km 거리 됩니다. 여기서 수경하면 구경거리 될 겁니다.
잠시 보면서 저기 저쪽 덜 칠했습니다. 말해주고 싶었습니다. 광안리 해수욕장에 비해 확실히 스케일이 큽니다. 1코스 걷기는 완료했지만 수경지를 찾아야 합니다. 대략 2시간 정도 시간이 있습니다. 더 걷는데 1시간, 밥 먹는데 1시간 충분합니다. 족욕하고 싶다. 몸이 쉬었다 가라고 신호를 보내네요. 여기가 그 LCT구만. 이런 건축물을 보면 시애틀 배경의 영화가 생각난단 말이지. 와서 보니 유람선 선착장이었습니다. 종일 걸으러 왔기에 바이패스합니다. 선택하라면 홍게라면 먹겠습니다. 하지만 가야 합니다. 아참, 먹을 거며 타는 거며 계속 유혹. 촘촘하게 박은 거 보면 뭔가 큰 구조물을 올리려나 봅니다. 저기 정거장 같은 게 보입니다. 이제 일 보고 먹고 수경지 찾으면 되겠네요. 아하, 이렇게 미역을 말리는군요. 그린레일에서 청사포항으로 빠지는 중입니다. 시간상 찾으러 다닐 상황이 아닙니다. 그리고 음식거리 가져가 해먹을 여유도 없습니다.
물총 칼국수 하나랑 계란김밥 하나 주시겠어요? 저녁 먹으면 5시, 수경지 이동하면 5시 반, 텐트 치면 6시. 딱이구만. 후추통에 후추가 없습니다. 안에서 바쁘셔 말씀 못 드리겠네요. 그냥 먹어야죠. 맛은 둘 다 건강한 맛입니다. 염분과 조미료에 길들여져서 그런지 뭔가 부족합니다. 그냥은 못 잘 겁니다. 1코스 플러스 대략 4km 남짓 더 걸은 듯 합니다. 그럼 걸으며 봐두었던 해안가로 이동하겠습니다. 첫날부터 민박집에 머무는 건 자존심이 허락 못합니다. 조건에 부합되는 곳까지 계속 들어갑니다. 방파제 바람막이도 있고 수평 공사만 조금 하면 여기가 좋네요. 네, 주변 충분히 살펴봤고 여기가 좋습니다. 이렇게 세로 방향으로 잡으면 좋겠습니다. 폴대 안쪽 끼우는 텐트는 참 이게 불편하죠. 매번 요가 자세가 나옵니다. Nice view입니다. 앞에는 큰 바위가 있지만 좌우 약간 걱정됩니다. 밤 새벽 어찌 변할지 모르니 가이라인 설치하는 게 좋겠네요. 만약 바닷물이 올라오면 어떻게 할 거냐? 그냥 텐트 질질 끌고 올려야겠죠. 저 옆쪽에 바다를 보면 계속 뭔가 주문? 기도한 사람이 있습니다. 대체 언제 가려나?
여기 용왕 접신 장소인가 봅니다. 그렇게 1시간가량 지난 후에 떠났습니다. 랜턴 없이 잘도 걸어 나가더라고요. 이제 무장 해제하고 차 한잔 마시겠습니다. 내일은 2, 3 두 개 코스라 걷는 거리가 좀 됩니다. 31km 정도이지만 문제는 등짐이죠. 애써 태연한 척하지만 신경 쓰입니다. 조수 간만의 차라 염려돼 자꾸 확인하게 되네요. 그럼 다음 코스에서 뵙겠습니다.